안녕하세요. 드디어 저도 후기를 남기게 되네요. 저는 처음에 아이엘츠 학원을 다니다가 왔다 갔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화상 영어를 찾던 중에 슈퍼 잉글리시의 여러 카페 후기를 보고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화상 영어를 처음 해본 게 아니라서 대충 수업이 어떤 느낌일지 예상하고 있었는데 제 예상보다 훨씬 수업의 질이 높았습니다. 특히 필리핀 특유의 억양과 발음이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또 50분 수업이지만 끝날 시간 맞춰 진행하던 수업을 끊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해 주시는 게 정말 좋았어요. 제가 처음 수업 받았던 선생님은 조이 선생님인데 영어에 자신감이 없어서 소극적인 저에게 자신감을 실어주시려고 노력했고 또 항상 밝은 모습으로 얘기하시고 수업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쉬다가 다시 시작했는데 그땐 조이 선생님 수업이 안 돼서 애플 선생님 수업을 들었어요. 사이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진짜 논술 선생님 같은 분이셔서 문법 같은 것도 물론 고쳐주시지만 글의 구조 같은 거나 근거가 맞는지 안 맞는지 체크하며 제 글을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진도가 너무 느렸어요. 하나의 글 가지고 3일 동안은 봐주신 적도 있어요. 그렇게 봐주셔서 항상 글 쓸 때 한 번 더 이 논리가 맞는지 생각하고 쓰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또 제가 잠깐 쉬는 사이에 인기 있는 애플 선생님은 스케줄이 꽉 차 있어서 못하고 대신 속시 선생님과 마지막 한 달 반 정도를 함께 공부했어요. 속시 선생님은 애플 선생님과 다르게 글도 빨리빨리 봐주셔서 남는 시간에 speaking 공부를 더 해주셨어요. 또 주제를 주시고 그 주제와 연관된 고급 어휘 같은 것도 알려주셔서 글 쓸 때 좀 더 수준 높아 보이게 쓸 수 있었어요. 처음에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실력평가 차원에서 봤을 때 Overall 5.5가 나오고 그 이후에 슈잉과 함께하면서 많이 올라 이제 Overall 6.5를 드디어 달성했네요. 솔직히 IELTS 공부할 때 speaking이랑 writing은 혼자 공부하기 힘든데 이렇게 집에서 간편하게 공부할 수 있어서 시간도 절약되고 너무 좋았어요. IELTS 시작하려는 저희 언니한테도 추천해서 지금까지 같이 하고 있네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